게임 큐브
우리 함께 이십만까지
이십만까지 가가 백나가 아르메오.
백현! 아름아, 너 컴퓨터 게임, 뭐 모바일 게임 이런 게임 이름 잘 알아?
뭐? 당연하지, 우리가 게임 유튜버인데.
뭔데? 뭐 있는데?
로블록스.
어.
아, 아,
야, 입양하세요가 로블록스잖아. 으.
아, 에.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게임, 게임 이름 맞추기!
아, 이건 쉽지.
뭔데? 자, 어몽어스. 어, 이거 쳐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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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먼, 먼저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였어?
어몽어스. 와우. 그래, 두 번째 거.
아, 마인크래프트.
오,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헤, 내가 훨씬 더 빨랐다.
네.
자, 그리고 틀렸네. 와.
<laughs>
자, 이거 세 번째 거 뭐게?
로블록스.
오. 자, 이거 네 번째 거 F. 이거 뭐게?
F?
어.
오빠의 성적은 F.
뭔 소리야?
아, 다시 다시 다시. 페이스북.
뭐 페이스북이야. 게임이라니까.
게임 F.
그래. 이거는 막 건물도 뚝딱뚝딱 만들면서 싸우고 배그 같은 게임이야.
배그 같은 게임.
그래. 이게 외국에서는 인기가 엄청나게 많다고.
정답!
뭔데?
배그.
아유 진짜.
아,
정답! 포트나이트.
아, 포트나이트.
그래.
이게 포트나이트요?
그래. 근데 포트나이트 이거 영어로 어떻게 쓰는 거야?
포트.
포트나이트. 어, 좋았어. 우리 비엔나들 이거 다 할걸?
응, 오빠 같이 가. 오빠 같이 가.
내 거 채팅 보고 딱 따라해. 아유, 내가 진짜 다 알려줘, 다 알려줘. 이거 뭐게?
포트나이트. 이거?
어.
이거 지티에이?
오, 어떻게 알았어?
와, 이게 지티에이가 맞아?
오. 이거 뭐게?
이거?
어, 이거 축구 게임이야, 축구 게임.
그냥, 아, 이거 축구 게임이야?
어, 자동차가 축구하는 거야. 뭐 카사코야. 아, 진짜 아름이 카사코네 진짜.
아하하하. <laughs> 이게 뭐야, 오빠?
아, 이거 이름 뭐였지 근데? 아유, 이거 이름 뭐였더라?
아니, 아니 이제 자동차도 축구 게임을 하네.
어. 아, 알았다!
뭔데?
로켓리그.
로켓리그?
어, 로켓리그라는 엄청나게 재밌는 게임입니다.
아니,
자, 어, 뭔데?
아, 이거 나 알겠다. 해보진 않았지만 되게 고, 어, 되게 고전 게임인 걸 알 수 있어.
이걸 안 해봤다고? 뭔데?
보글보글.
아, 뭐 보글보글이야.
<laughs> 어, 이거 보글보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팩맨이잖아, 팩맨.
팩맨?
어,
우리나라에서만 팩맨이지 않을까? 오케이, 좋았어. 아름이가 아름이가 찾는다. 팩맨.
팩맨.
팩맨 영어로. 팩맨 영어로.
팩맨, 오케이.
아, 안 돼. 어, 이거, 아, 이거 쉽다.
이거 뭔데?
아, 테트리스.
오, 테트리스 한번 쳐봐.
테트리스 약간 이거 철자 어렵거든요.
따따따라다라다따따라다라다따따라다라다.
테트리스.
으, 진짜.
에?
티티 리스.
트.
이거다. 아, 아니네.
아유, 이거잖아, 이거.
네, 나도 알고 있었어, 오빠. 어, 이것은 마리오.
자, 이거 뭐야? 오!
M A R I O.
아, 그냥 마리오가 아니지. 어, 뭐야?
오, 마리오인데? 예.
어? 어, 슈퍼 마리오지.
<laughs>
이게 무슨 마리오야?
아, 마리오일 수도 있지.
이거 뭐야?
이거는 마리오 카트.
어. 오!
마리오 카트. 카트가 영어로 뭐야, 오빠?
씨 에이 알 티잖아.
아, C A R T?
아유.
어, 아닌데?
어? 아니야, 마리오 카트 맞아.
카트 마리오인가?
마리오 카트! 마, 니가 잘못 썼네. 아이, K네, K.
아, 아, 어, 동물의 숲이다.
어, 동물의 숲.
Animal, animal.
어, Animal Forest.
아, Animal Forest.
Animal Forest.
Animal.
어, Animal, Animal, Animal.
동물의 숲 영어로.
Animal. 동.
아, Crossing? Animal Crossing? 정식 명칭이 있나봐.
아, 진짜?
어.
그러네. 애니멀 크로싱이네.
Crossing이 무슨 뜻이야?
와, 뭐야.
아르비가 간다, 빠이빠이.
뭐야.
아, 이거 피파.
오, 어떻게 알았어?
피파. 피.
아유, 진짜.
피파.
피파잖아. 아유, 뭐 피에프야 무슨.
아. 어, 이거, 어, 나 이거 알지?
어? 뭔데? 아, 저기 써있잖아. 써져 있잖아.
아, 이거 아, 사이, 아, 사이버.
사이버 펑크.
오! 어!
어! 이거!
정답! 이거 비엔나들 완전 잘하는 거다.
이, 그래, 이거 요즘에 엄청나게 유행하는 거잖아.
Go go!
Go go!
포켓몬 고. 뭐, 아니잖아.
포켓 포켓 고.
포켓고야?
안 돼. 포켓몬이네. 포켓몬고. 야! 레!
와!
어!
아, 얘는 뭐 쉽지.
빰빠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
아름이 아름이 캐릭터.
어, 어, 아름이랑 똑같이 생겼어.
자, 뭐게?
별의 커비.
오.
별의 커비면 Star in 커비.
아니지. Star of 커비.
스타, 아, of. 영어 시간이다. 커비가 영어로 뭐야?
커비.
커비?
에, 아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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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비 영어로. <laughs>
별의 커비 영어로.
아, 뭐야, 되게 어려운데?
그래?
Kirby's Adventure?
어? Kirby's Adventure? 아니 이거 답을 이거 커비라고만 하면 되지 무슨.
어, 맞아. 커비, 응. 그냥 답이 커비였다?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커비였잖아.
아.
어, 이거 뭐게?
어! 나는 사실 이걸 알고 말았다. 이 남자의 이름은 젤다가 아니고 젤다는 따로 있다는 것을.
이게 뭔데? 어, 어떻게 알았어?
으, 많은 사람들은 얘를 젤다로 알고 있지. 하지만 젤다는 여자 공주였다.
어, 그럼 얘 이름 뭔데?
예?
어,
아! <laughs> 얘 이름 뭐지?
뭔데?
얘 이름 위치였나?
아, 뭐 위치야? 왜 갑자기 마녀를 만들어?
이게 뭐지? 누구세요?
링크?
아, 링크. 아, 링크.
링크잖아.
아, 젤다의 전설.
젤다의 전설.
젤다의 전설 영어로 뭐야? 아, The Legend of Zelda야?
어.
아.
뭔 소리야 그거는.
<laughs> 소닉 노래가 뭐였지? 오빠 불러봐.
그냥 그냥 어, 아, 기억이 안 나네.
어, 그러게. 오, 뭔지 알 것 같아.
자, 이거 소닉입니다. 너 뭐게?
이거 소닉 영어로 뭐야?
에스오아이 이거잖아. 아, 진짜 소닉.
아! 와, 이거 진짜 모르겠어, 오빠.
야, 이거 했잖아. 너 해봤잖아.
내가 이걸 해봤다고?
그래.
이거 기억 조작인데?
아, 레인맨이잖아. 레인맨. 어, 레인맨.
아니었다.
레인맨 맞는데?
<laughs> 이게 뭐야?
뭐야, 레인맨 맞는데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 어떤 게임이야, 오빠?
아, 레이맨.
어. 레이맨?
어, 레이맨.
이, 이런 게임이 있었군.
그래. 오, 이것은! 이거 엄청나게 옛날 게임인데?
이게 뭐야?
<laughs> 아름이는 모를 수도 있어.
<laughs> 이거 핸드폰 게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정답은 이거 동킹콩입니다. 동킹콩.
와, 이거 진짜 완전, 진짜 완전 고전 게임을 가지고 왔네, 여기다가.
어, 이거 완전 옛날 게임. 동킹콩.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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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한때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Fry Funky Night!
그래, 그래. 오! 프라이
프라이, 프라이팬.
펌킨 나잇. 이거 에프에프엔이라고 쳐도 되나? 안 되네.
에프에프엔? 철자를 모두 다 써라.
아, 프라이 펌킨 나잇.
Friday Night Funkin'이라고 쳐야 되네.
아, 에프엔에프. 에프엔에프라고 치면 될 듯. 에프엔에프. 오!
와, 됐네?
됐다!
그럼, 그럼, 그럼 full name으로도 되는지 내가 한번 볼게.
우와! 우리 다 맞췄어! 오케이.
와! Full name도 된다.
오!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게임 이름 맞추기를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나게 와우, 죄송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나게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